대학 동기의 얼굴을 음란물에 합성해 유포한 남자가 있습니다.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의 Another Body라는 영화 얘기인데요. 지인의 얼굴로 불법 음란물을 만드는 이유 대체 뭘까요? 일단 관음증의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. 심리적 성장을 제대로 하지 못해 사람을 자신이 갖고 싶은 대상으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상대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을 때 사진을 함부로 합성해 인터넷에 올리는 거죠. 이거 여러 명이 한 명을 집중적으로 때리는 학교폭력과 비슷한데요. 온라인에서는 이 문제가 훨씬 커집니다. 영상이 한번 퍼지면 불특정 다수가 가담하기 때문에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는 그야말로 엄청납니다. 게다가 가해자를 특정하기도 어렵죠. 피해를 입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세 가지. 첫 번째, 증거수집. 자신의 모습이 합성된 영상을 보는 게 정말 힘들겠지만 영상을 올린 닉네임, URL 등을 캡처해둬야 합니다. 두 번째, 수집한 증거를 갖고 해당 플랫폼과 경찰에 신고하기. 세 번째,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에 도움 청하기. 이 세 가지 다큐에 나온 피해자가 했던 방법이기도 합니다.